자, 안녕하십니까, 당구해커입니다. 오늘 조재호 선수가 놀러 오셨는데 재호 형한테 제가 궁금한 거 여쭤보려고 이 자리를 모셨습니다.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엔에이치 농협카드 그린포스의 조재호입니다.
아, 아, 예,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
아, 형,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저도 제 개인적인 생각이 있는데 형의 생각이 궁금해가지고 어, 이 자리를 준비했는데 내용은 국내 LPBA 최강자는 누구인가?
네. 네. 어.
어, 부담스럽죠? <laughs> 벌써부터.
<laughs>
<laughs> 아, 아니, 많은 분들이 어, 누가 더 잘 친다, 누가 더 잘 친다, 앞으로 누가 더 잘 칠 거다, 막 이렇게 어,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, 우리 조재호가 인정하는 선수는 과연 누구인가, 음, 궁금해가지고 이 자리를 한번 마련해 봤습니다.
네. 음. 네.
네, 그래서 제가 일단 열여섯 명은 제가 선발을 했어요.
음. 네. 아, 뭐.
어, 일단은 무작위로 두 명을 뽑아서 이 선수, 이 선수 누가 더 잘 친다, 누가 더 낫다.
네. 아. <laughs> 왜 나한테 그런 걸.
<laughs> 재미 반, 진심 반 이게 섞여 있는 거니까 너무 이런 거를 가지고 무조건 누, 이게 더 잘 친다 생각이 저하고 다를 수가 있고 어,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리고 많은 선수들을 옆에서 지켜보셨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 또 이 말씀의 무게가 또 실리는 게 있는데 어, 너무 깊게 진지하게 생각 안 하시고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길게 말하지 마요.
예.
진짜 재미로 해야 되는 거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재미로.
네.
그러니까 십 초 안에 말씀해 주세요. 십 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그 안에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십육 강은 지금 무작위로 두 명씩 뽑아가지고 여덟 명은 그대로 나오는 대진표로 해가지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처음부터 가장 잘 치는 두 선수가 붙을지도 몰라요.
그렇네요. 네.
<laughs> 무작위니까.
<laughs> 네.
야, 예, 그러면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두 명을 뽑을게요. 하나 뽑아주세요. 하늘, 하늘을 보시고.
여기 하나.
예, 그래 봐주세요. 예.
어.
<laughs> 누구, 여기 카메, 카메라에 보여주세요.
어. 자, 임정숙 선수.
아, 임정숙 선수요. 와, 처음부터 센 선수.
네. 어.
자, 저는 <clears throat> 이미래 선수입니다.
이미래 선수.
임정숙 선수 대 이미래 선수.
음. 아, 둘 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선수인데, 음, 쉽지 않다.
야, <laughs> 쉽지 않네요.
어.
처음부터.
네. 근데, 음, 음,
속으로 십 초를 세겠습니다. 자, 아, 임정숙.
지금은 임정숙. 네.
와, 전 조금 의외인데요. 아, 임정숙 잘 치지만은, 야, 이미래 선수도 장난 아니잖아요.
네. 네.
우승도 몇 번 했었고.
아, 잘 치죠. 네, 잘 치죠.
거의 우승 한 네 번 정도 했었나요? 임정숙 선수도 한 네 번, 다섯 번, 네 번 정도 했었고.
네. 비슷한데, 지금 폼은 임정숙 선수가 좀 더 좋다.
예.
요 근래의 차이로만 판단을 했어요. 지금 숫자적으로만.
네네네.
네.
아유, 이미래 선수 분발하십시오.
아. 미래야 미안해. <laughs>
한, 한 장 뽑아주세요. 하늘을 보시고.
야, 진짜 되게 불편하네.
<laughs> 저도 한 장 뽑겠습니다.
어이구. <laughs>
<laughs> 누구십니까?
정수빈.
아, 예, 같은 팀원이시지 않습니까?
네, 네.
아, 정수빈 선수 대 최혜미 선수입니다.
아, 최혜미 선수.
와, 요것도 진짜 쉽지 않네요.
야. 와, 이거 미모 대결이면 비슷비슷한데. <laughs>
<laughs> 이상형 월드컵을 하려고 그랬나요?
아, 우리 마누라한테 쫓겨나요.
<laughs>
야, 요거는, 어, 고민할 필요가 없죠. 최혜미 선수.
아, 최혜미 선수.
네.
야, 정수빈 선수 같은 팀원이고 그런데, 야, 고민하지 않고 뽑은 이유는요?
아, 지금은 아직 부족해요.
아, 아직 부족하다.
일 년, 일 년 뒤에 저하고 팀 같이 있으면서 공 좀 배우고 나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, 네, 보고 지금은 이제 아직은, 네.
음, 아, 예, 예, 예. 아. 아, 여기서 또 우리 그 조재호 선수의 그 참된 그 리더십을 한번 또 볼 수가 있는 대목이었습니다.
어.
정수빈 선수, 어, 내년에 또 혹시라도 이걸 한다면은 달라질 수가 있다는 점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하나 뽑아주십시오.
자, 자, 김가영.
와! <laughs> 야, 김가영 선수였습니다.
네.
거기에 비에스, 와, 같은 팀이에요.
아, 사카이 아야코 선수.
사카이 아야코입니다.
와.
와, 사카이 아야코.
야, 진짜 세다. 오, 여기 약간 최소 사 강에서 결승 느낌인데.
<laughs>
야.
야, 어렵다.
자, 여기서는 그래도 김가영.
아, 김가영.
네.
아, 예.
아, 사카이 아야코 선수 잘 치죠. 당연히 잘 치고 김가영 선수도 잘 치는데 아닌데 둘이 붙으면은 사카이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.
네. 네. <laughs>
아, 그래도 아직 그래도 김가영 선수가 좀 높습니다.
그래.
확실히. 네.
지금까지 보여준 것도 그렇고 성적도 그렇고, 어, 사카이 선수보단 김가영 선수가 더 낫다.
네.
한 장 더 뽑아주십시오.
어, 김세연.
아, 김세연. 와, 김세연 브이에스 야, 세다.
히다오리에.
히다오리에.
아, 히...
와, 진짜 누구 선택을 할지 진짜 궁금하다 이거.
야, 요거.
진짜.
야, 요거, 요거 피곤하네. 호호호호.
<laughs> 와.
야, 근데 요번에 팀리그 할 때 느꼈던 느낌이 히다오리 선수가 좀 돌아왔다.
네. 네. 예전에 그 명성.
모습으로 작년에 좀 가셨던 분이 올해 좀 다시 돌아왔다.
예. 네, 예. 히다오리 선수의 간단한 예전에 그 전력 있잖아요.
네. 네.
한 삼십 초만 얘기해 주시면 어떤 선수였었죠?
네.
여자 당구에서.
유엠비 시절과 일본 자체 내에서의 시합이나 모든 걸 봤을 때 단연코 일 등.
네. 그래, 압도적인 일 등이었죠.
그, 예, 테레사.
네네. 테레사.
네, 그 둘하고 항상 쌍백이었기 때문에 워낙 기본기가 좋기 때문에 알, 네.
그, 아. 예. 그래서, 자, 김세연 선수 히다오리의 선택은?
전 세연이하고 친한데 이거는 히다.
네.
응, 응, 이거는 히다.
와. 진짜 선택하기 어려웠죠.
네, 지금 너무 어려워서.
세연아, 음, 파이팅!
미안해.
음. 자, 자, 뽑아주십시오.
용현지.
자, 용현지, 예.
용현지 대 서한솔.
서한솔, 용현지 vs 서한솔. 야.
와, 야, 이거, 이거, 이것도 약간 애매하게 힘드네.
<laughs> 아니, 성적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하죠?
<laughs> 애매하게 힘드네. 예. 어, 지금 살짝 비슷한 것도 있고.
예, 예, 성적도 비슷해요.
지금 이거는 용현지 선수 뽑을게요.
음. <laughs> 용현지 선수, 와.
예. 용현지, 시간 지나면 서한솔 선수가 더 잘 칠 것 같기도 해요.
기본기 너무 좋죠.
그리고 제가 들은 얘기로는 서한솔 선수가 엄청 열심히 잘 배우고 있다라고 얘기를 듣고 있어서, 그리고 점점 좋아지는 게 팀리그 할 때마다 보여서 진짜 한 이만큼 차이 나는 것 같아요.
음. 네. 음, 음, 음. 네네네. 예, 예. 네. 아, 요만큼, 진짜 요만큼.
이만큼, 요만큼 차이, 딱 그만큼 차이인데 지금 현재는 그래도 현지.
음. 현지, 한솔아, 진짜 고민 많이 하셨을 거야, 이 짧은 시간 안에.
예, 내년 되면 바뀔 수 거야.
어, 내가 봐도 진짜 어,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워. 근데 나도 같은 공통, 공통점. 정말 지금 좀 많이 좋아지고 있다.
어, 진짜 좋아지고 있어.
어, 자, 뽑아주십시오.
야, 근데 우리 팀 두 명 아직 안 나왔는데.
<laughs>
야, 피곤하네 이거.
자, 김상아, 최근 우승자 아닙니까?
김상아. 김사, 예, 예, 우승자.
예, 김상아 선수.
예. 네.
거기에 vs 나왔네요.
김민아. 야, 나왔네.
<laughs> 자, 김상아 선수 대 김민아 선수.
야, 김민아.
김상아 선수는 최근에 있었던 대회에서 우승자고요.
어.
김민아 선수는 같은 팀원이면서, 어, 지금, 지금까지 우승을 여러 번 했었던 아주, 어, 실력파 선수시죠.
아, 이거는 뭐 미나죠.
음.
일단은. 일단 미나가 이제 우승 경력이나 이런 것들도 더 많고, 긴장된 순간에 승부근성 쪽이 굉장히 좋은 쪽이라 이게 몇 강에서 만나느냐가 사실 또 중요한데, 십육 강에서 만나면은 어, 미나가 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살짝은 있어요.
네. 네. 음. 음, 음.
김상아 선수가 요새 폼이 워낙 좋기 때문에.
네네네.
근데 그래도 팔은 살짝 이렇게 팔이 안으로 살짝,
<laughs> 정수빈 선수는 그냥 바로 그냥 쳐낼 수 있고, 이거는 또 김민아 선수 바로 내보냈습니다.
아이, 뭐 안방마님인데 뭐.
예.
아이.
<laughs> 어.
근데 김상아 선수 요새 너무 좋아요.
아, 좋아요.
그 연습할 때도 한번 봤었는데 표정이나 공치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굉장히 성장세가 좋을 것 같은 선수입니다.
예. 음, 음, 음. 네. 네, 맞습니다. 자, 하나 뽑아주십시오.
임경진.
이야, 임경진 선수 vs 한지은 선수.
어우, 저 임경진. 한지은.
야, 이거 진짜 어렵다.
오, 야, 이것도 어, 임경진 선수 기본기가 진짜 좋아요. 예, 요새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음.
근데 한지은 선수도 기본기가 또 한지은 선수가 되게 좋거든요.
그러면은 또, 그죠. 야, 진짜 어렵다.
와, 근데 이 두 게임은 내가 보고 싶어요.
<laughs> 어, 진짜 보고 싶다.
<laughs> 어, 진짜 그냥 보고 싶다.
<laughs> 어, 와.
지금 뭐 고른다기보다는 보고 싶은데.
예.
와, 나 이거, 어, 임경진 선수.
어, 야.
야, 요거는 이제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면 한지은 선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요새 올라오는 폼이나 잘 치는 느낌이 임경진 선수가
예. 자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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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조재호 선수가 보면은 지금 현재 추세들, 컨디션 이런 거 다 감안해서 이렇게 이제 선별을 하고 계십니다. 진짜 어려운 승부였던 것 같아요.
야, 일단 일단 봄이 예, 누가 남았나?
어, <laughs> 자, 보미 vs 와, 스롱이 나와죠.
스롱피아, 야, 스롱피아비.
야, 야, 김보미 대 <laughs> 아, 아, 지금 스롱피아비가 요즘 성적이 안 좋아요.
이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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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이렇게 빡 하고 싶은데, 으아, 이거, 이거 고민해야 되네 이거.
재작년이나 작년에 했으면은 뭐, 예, 그러네요.
응. 그렇죠. 근데 지금 봄이도 성적이 안 좋아요.
보미 너무 잘
야, 진짜 이건 왜 여기서 만났니?
음.
어, 나 진짜 피곤하네.
<laughs> 자, 힘듭니다.
야, 와, 다다다다다다다.
힘들어요. 야, 과연 조재호의 선택은?
야, 싫어, 아, 미안하다, 봄이야.
야, 스롱피아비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. <laughs> 야, 네.
아니, 봄이가 약간 왔어요, 지금. 자신감이 좀 떨어진 것 같아서 그거 좀 이제 끌어올리면 우승도 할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네.
이번 시합하면서 고쳐야 될 점이나 좀 바꿔야 될 것들을 좀 몇 가지 얘기를 해줬는데 잘 소화를 시키면은 굉장히 좋은 선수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는 않는데 그거가 아니라 지금 현재 그냥 전력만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피아비가 아무래도 아직은 낫지 않나.
네. 네. 음. 음. 그쵸. 음. 굉장히 뭐 잘 치는 선수잖아요.
네.
누가 얘기를 해도 보미 정도면 언제든지 우승할 수 있다. 근데 말씀하신 대로 왔어요가 뭐가 왔다는 거냐면 혼란이 왔어요. 예, 약간 이런 혼란, 컨디션 난조.
네. 누구에게나 슬럼프는 있습니다. 네, 남자 선수들도 있고 여자 선수들도 있는데 지금 김보미 선수는 약간의 슬럼프에 좀 빠져 있어요.
예.
네, 요거를 극복하면, 근데 슬럼프는 극복하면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슬럼프가 오는 거는 되게 나쁜 일이 아니라고 봐요.
아. 음, 음. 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이렇게 여덟 명이 출연해줬는데 여기 그 거의 다 팀리거들이세요. 근데 그 와중에 팀리거가 아닌 선수는 임경진 선수.
아, 그러네요.
예, 그리고 김상하 선수, 임경진 선수만 제외되고 나머지 다 팀리거.
어.
그 중에도 농협 카드는 세 명이 다 있었어요.
그러네요.
그 중에 그 두 명을 지금 쳐냈습니다.
네.
<laughs> 그리고 김민아 선수만 지금 팔 강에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
쏘리. 네.
자, 그러면 여기서 재밌는 팔 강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선택이 점점 어려워질 것 같아요.